유전성 운동 및 감각 신경병증으로도 알려진 샤르코마리투스병은 말초 신경에 영향을 미치는 가장 흔한 유전성 신경병증으로 뇌와 척수에서 근육 및 감각기관으로 정보를 전달하는 말초신경의 기능을 저하시켜 근육 약화와 위축을 초래하는 진행성 퇴행성 질환이에요. 샤르코마리투스병은 천팔백팔십육 년 이 질환을 발견한 의사들인 장마리 샤르코, 피에르 마리, 하워드 헨리 투스의 이름을 따서 붙여진 병명이에요. 십만 명당 약 사십 명의 높은 발병률을 나타내는 희귀유전 질환이며 인종과 성별에 상관없이 동일하게 발생해요. 샤르코마리투스병 대부분이 상염색체 우성 형질로 유전되는데 이는 부모 중 한 명만 잘못된 유전자를 보유하고 있어도 자녀가 발병할 수 있음을 말해요. 또한 상염색체 열성 및 X염색체 연관 패턴도 가능해요. 샤르코마리투스병은 신경세포의 손상 부위에 따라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 신경세포 중 길게 뻗은 축삭을 둘러싼 수초가 손상이 되어 신경신호의 속도가 느려지는 경우가 있으면 축삭 자체가 줄거나 악화되어 신경신호가 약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는 운동신경세포와 감각신경세포 모두에 영향을 주는데 여기서 운동신경은 뇌에서 근육으로 신호를 보내 움직임을 제어하는 역할을 하고 감각신경은 신체의 여러 부분으로부터 뇌로 신호를 보내 몸의 상태를 알려주는 역할을 해요. 영향받은 운동신경의 문제는 일반적으로 다리와 발에서 점진적인 근육 약화 및 위축을 유발하지만 손과 팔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다리와 발의 근육 약화와 쇠약, 근육 손실, 마비, 반사신경 상실, 높은 발아치, 보행 곤란, 재발성 발목 염좌, 호흡 문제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어요. 감각신경 문제로 인한 증상으로는 따끔거림, 마비, 감각 상실, 다리와 손의 통증, 다리 떨림, 만성 통증 등이 나타날 수 있어요. 샤르코마리투스병의 원인은 유전자의 돌연변이이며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돌연변이와 태어나면서 저절로 발생한 돌연변이가 있어요. 이러한 돌연변이는 여러 유전자를 통해 나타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여러 형태의 샤르코마리투스병이 발병할 수 있어요. 진단으로는 병력, 신체 검사, 가족력, 유전자 검사, 신경전도 검사, 근전도 검사, 엠알아이 검사, 뇌척수액 검사를 위한 척추천자 등을 시행할 수 있어요. 샤르코마리투스병은 완치할 수는 없지만 증상 완화를 위한 치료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통증 완화를 위한 약물치료, 물리치료, 일상생활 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작업치료, 이동 지원 장치인 다리보호대, 발처짐 고정기, 심한 경우 손발 등의 모양 변화 교정 수술 등을 시행할 수 있어요. 샤르코마리투스병은 개인에 따라 진행 속도가 다양하며 생명에는 지장이 없으나 삶의 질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